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워너원 이벤트 당발을 해볼 건데요. 어, 총 일 차로 열 분이 뽑히셔서 이렇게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 분이 이렇게 있고요. 어, 원래 접었다가 이게 그냥 접은 상태로 이름이 안 보이면은 여러분들이 의심을 하실까봐 네, 그래서 이렇게 일단 다 펴놨고요. 한번 한 분씩 말을 해주면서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똥꼬발랄 류밍님, 김궁예님, 삐약은 못말려님, 생열님, 아슬님, 영영님, 쭈예공주님,
이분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 나는.
워너원 강다니엘님, 웅렬이님, 윤진님 이렇게 해서 어, 총 열 분 있고요.
잠깐 잠깐.
일단 섞어서 마지막에 남는 분, 어머! <laughs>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도 잘 몰라요. 일단 이분 두 번 하고 이렇게 하고 어 이번에 이렇게 하고 한 분 하고 이 둘 중에서 아니 한 명 뽑을 거야 이제.
다 나눠서 할게요. 왜, 그 세... 아! 두 명은 해? 아, 그럼 니 한 명 뽑고 이거 한 명 뽑고 이거 한 명.
탈락자 뽑는 거야?
아니 여기서 이제 한 분 뽑을 거야.
뽑아.
뽑아서 그분이 당첨자다.
그럼 얘, 얘, 여, 여분은?
이분들은 탈락이야. 탈락이야.
어, 어, 야, 야, 그래도 한번 해야지.
완전. 맞아, 한
계속해 그냥? 아 결승전.
결승전에 결승전.
아 열 분이니까 이렇게 두 명씩 해서 한 분씩 뽑도록 할게요.
열명 두 명씩 해.
일단 이분, 아니 이분, 그러니까 두 명씩.
자, 일단 다 치- 치워봐. 다 치워봐. 하, 두, 두 명, 두 명씩, 두 명씩. 어.
이분, 이분 탈락.
탈락.
죄송하지만 탈락.
탈락자.
어 탈락. 죄송합니다. 이렇게 하고 이번에는 한 번 준결승 이분 올라 아니 그냥 여기서 한 분을 탈락을 어 이분 이게 두 명씩 해서 탈락 탈락. 아, 어떡해.
야, 너무, 야, 너무 극단적이야.
어 눈을 감고 뽑도록 할게요.
내가 뽑을래.
빨리 뽑. 아 이거. 아 어떡해. 그럼 이분이 탈락이야?
아니.
일단, 탈락하신 분을 보자.
이분 당첨? 일단 탈락하신 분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탈락하신 분들은 죄송하지만 어 그렇게 됐고 일단
한 명씩, 어, 너 말투가 참 뜨거웠던 것 같아.
<laughs> 일단 첫 번째로 삐약은 못 말렸님 죄송합니다. 탈락 되셨어요.
되셨어요.
진짜 죄송합니다. 다음에 다음에도 참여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웅렬이님 제가 제일 마음에 들어요. 이분도 탈락을 하셨고 죄송합니다. 진짜 모두. 그다음 쭈의 공주님
아, 내가 제일 마음에 들어.
아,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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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냐, 그거?
죄송합니다. 쭈의 공주님. 아 누군지 상상이 안 가.
그 나가 재질게.
아, 그, 그분?
아슬님 아슬님 죄송합니다.
탈락.
진짜 워너원 강다니엘님 죄송합니다.
다 뽑을 수 없어.
아, 진짜 아깝겠다, 이거.
그니까 계속 소통해주셨는데 윤진님 죄송합니다. 영영님 뽑힌 거 아니야?
<laughs> 대박.
그래도 영영님 우리가 좋아했었잖아.
그럴 것 같은데?
똥꼬발랄 류민이나 이분도 좋았는데 이분 다, 어 죄송합니다.
진짜 영영당하는 거 아니야?
이, 여기서 영역당해.
아 이거 영영님 같은데? 어 영영님 죄송합니다.
그럼 누굴까요?
아 어떡해. 이번엔 이, 이분 볼까?
어, 일단 탈락자.
이 당첨되신 분, 아 탈락자 이분이 탈락자구나. 탈락 탈락하신 분, 아 생년님 그러면
어, 누구지? 해봐, 해봐.
아 어떡해. 일단 혼자 부탁할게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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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김공예님, 어, 김공예님 됐어.
아, 제가 이 사람 뽑았어. 아, 제가, 제가 뽑았어요.
김공예님, 김공예님 어, 축하드립니다. 어 톡,
내가 뽑힌다.
원래 애들이.
토끼 주셨나?
응.
토끼 이거 영상 확인하시면 어, 댓글 달아주시면 바로 톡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려요.
이 탈락자분들 너무 아깝지만 진짜 감사했습니다. 김공예님 꼭 댓글 달아주세요. 이분들은 어 그동안 소통도 많이 해주시고 그랬으니까 가산
다음 이벤트 때 가산점.
다음 이벤트 때 가산점을 조금씩 드리도록 할게요.
김동현님 원래 넣지 말자고 했는데 제가 넣자고 했어요.
이렇게 탈락자분들 진짜 제가 꼭 어, 어, 기억하고 어, 계속 소통해주세요.
어쩌라고? 깨알 깨알. 가산점. 가산점 넣어드릴게요.
아, 축하드립니다.
다
<laughs> 김동혜님.
너 완전 완전 성의.